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를 둔 학부모로서 자녀의 공부 습관을 어떻게 잡아줄지 고민한 저는 담임 선생님과의 상담을 통해 여러 가지 유익한 조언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이는 학교에 가기 시작한 이후로 공부에 대한 압박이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숙제가 주어질 때면 우선순위를 정하지 못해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계속 갈까? 하는 걱정이 들었고 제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담임 선생님을 만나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선생님은 아이의 현재 학습 습관을 살펴본 뒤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이들이 공부를 잘 하려면 일관된 루틴과 긍정적인 학습 환경이 필요합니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선생님은 자녀가 안정감을 느낄 수 있도록 정해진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선생님의 조언에 따라 저는 자녀와 함께 매일 일정한 시간에 공부하는 습관을 들이기로 했습니다. 예를 들어 저녁 식사 후 삼십 분간은 공부 시간으로 정하고 그 시간 동안 조용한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티비와 전자기기를 꺼두었습니다. 아이가 공부하는 공간은 산만함이 없는 깨끗한 책상으로 마련했습니다. 이렇게 공간을 조성한 뒤 아이가 스스로 공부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격려해 주었습니다. 또한 선생님은 자녀가 스스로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도록 도와줄 것을 권장하셨습니다. 그래서 아이와 함께 작은 목표를 세우기로 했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숙제를 다 끝낸 후에는 짧은 독서 시간을 갖거나 좋아하는 활동을 할 수 있는 보상을 주었습니다. 목표를 달성할 때마다 칭찬해주고 보상을 주자 아이는 점점 더 스스로 공부하는 데 흥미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숙제를 혼자 잘 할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 팁을 받았습니다. 선생님은 숙제를 할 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녁 공부 시간에 첫 오 분 동안 아이와 함께 숙제를 해야 할 과목을 확인하고 숙제 목록을 작성하도록 했습니다. 그것이 끝나면 매 과목별로 필요한 시간을 정하고 어떤 과목을 먼저 할지 함께 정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고민이 생겼습니다. 이제 막 초등학교를 시작한 아이에게 학원이나 과외는 필요한가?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선생님은 아직 어린 나이이므로 학원보다는 부모와의 소통이 더 중요하다고 조언해 주셨습니다. 일단은 자녀와의 대화와 관심을 통해 충분히 학습 습관을 형성하고 필요할 경우에만 추가적인 학습 지원을 고려하라고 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상담과 조언 덕분에 저는 아이의 공부 습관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들을 차근차근 실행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는 점차 스스로 숙제를 하려는 자세를 보였고 저와의 대화를 통해 자신감도 얻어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담임 선생님과의 상담을 계속하고 자녀와의 소통을 통해 긍정적인 학습 환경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교육의 기초는 학습 습관을 튼튼히 하는 것이라 믿고 함께 성장해 나가겠습니다.